자, 봅시다.
번.
유제, 자, 조용히 해. 수업 들어와. 유제 칠의 일 번. 지수에 로그 있으면은 로그 취해서 이 로그 x가 내려오게 만들어야 돼요. 그럼 양변에 밑이 십인 로그 취해야 되죠. 여기 상용 로그 되어 있으니까. 로그 취하면 로그 x의 지수가 내려오면 또 로그 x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제곱이 된다라는 거. 얘는 이제 로그 십의 네 제곱. 로그 십이 일이고요. 사는 앞으로 나오니까 사 될 거고. 더하기 로그 x의 삼 제곱. 이렇게 한 번에 했으면 좋겠어. 모든 것들을. 그럼 얘가 이제 앞으로 나가면 로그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로그 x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마사하고 일로 인수분해 되면 로그 x가 사 아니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거든. 그럼 x는 십의 네 제곱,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조건이 없어. 그냥 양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답이 된다. 삼 번 이제 연립방정식 풀어라. 동시에 만족한 엑스와이 찾아라 이런 얘기인데, 자, 로그 엑스와이가 일이다. 얘 지수 형태로 고치면은 y는 x의 일 제곱, 음, y는 x다 이런 얘기야. 맞죠? 그 다음 얘는 얘도 그냥 지수 형태로 고치면 어떻게 돼? 로그 이의 x는 로그 y의 사다 이렇게 되는 건가? 뭐 양면에 로그 취해도 되긴 하는데 지수는 로그 y의 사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로그 y의 사다. 맞니? 맞아요. 네, 근데 y가 x라고 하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 로그 x의 사인데 이렇게 하고 이로 할게 이렇게. 그럼 로그 x의 이가 일로 넘어가면 로그 이엑스가 되는 거죠. 요거 로그 x의 이니까 양변에 로그 이엑스 곱하면 되잖아. 로그 이의 x의 제곱 이. 그럼 로그 이엑스가 뭐가 돼요? 로그 이엑스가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그럼 x는 어떻게 돼요? x는 이의 루트 이 제곱하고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 두 개인데 엑스와이는 똑같다고 하잖아. 그럼 y는 이의 루트 이 제곱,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 이렇게 두 개가 되는데, 여기서 그냥 여러분들이 좀 양변에 로그 취하는 거 좀 많이 해가지고 그러고 싶은가 보네. 양변에 로그 취하면 어떻게 해야 돼? 로그 이의 y 요거 앞으로 나가서 로그 이엑스는 이 똑같잖아. 로그 이의 y가 뭐야? x와 똑같으니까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 제곱이 이다. 똑같은 결과 나오죠. 알겠죠? 그냥 이제 양변에 로그 취했냐 아니면 이 지수 형태를 로그 형태로 바꿨냐 이 차이밖에 없는 거야.
자, 오 번 볼게요. 오 번은 양면에 로그 취하자. 어차피 얘도 내려와야 되니까. 위에 로그 취하면은 로그 엑스와이인데 로그 엑스와이를 로그 x 더하기 로그 y라고 쓸게요. 이렇게 쓰고 얘는 이제 로그 취하면 오 이렇게 되지. 로그 십일이니까. 아래 거 로그 취하면은 로그 x에 로그 y 앞으로 내보낼 걸 뒤로 보낼게요. 로그 y 곱하기로 보내고 얘는 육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더한 거하고 곱한 게 있는데 더한 거하고 곱한 게 있으면은 어떻게 하자 그랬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으로 보자 그랬죠? 두 근의 합이 오니까 마이너스 오티, 두 근의 곱 육이니까 육은 영. 얘 두 근이 로그 x 로그 y야. 근데 인수분해가 마이하고 마삼으로 될 테니까 로그 x하고 로그 y가 이, 삼이란 말이야. 이, 삼. 로그 x가 누가 크대요? 거기 x가 크다고 하니까 로그 x가 삼이겠네요. 그럼 로그 x가 삼이고 로그 y가 이다. 그럼 x는 십의 삼 제곱, y는 십의 제곱 이렇게 근을 구할 수 있다. 알겠죠? 이렇게 합하고 곱 나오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를 좀 많이 사용해 주세요. 일단은. 자, 유제 구 번. x에 관한 방정식 두 근이 이, 삼이다. 두 근이 이하고 삼이라면은 근과 계수관계 이용해서 합곱을 이용해서 이제 피큐에 대한 식을 만들어야 돼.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일 더하기 로그 피큐. 근데 이제 두 개 더하면 오거든요. 근데 얘를 이렇게 쓸게요. 로그 P 더하기 로그 Q. 여기에 사다. 이렇게 쓰고, 이 식에서 두 근의 곱은 로그 P 제곱 Q거든. 근데 이제 육이야. 그럼 얘는 이제 이 로그 P 더하기 로그 Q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곱하기는 더하기로 이제 제곱은 앞으로 나갔어. 그럼 이제 얘는 연립방정식 그냥 풀면 되겠네. 얘에서 얘 빼면은 로그 P. 로그 P가 이. 로그 P가 이니까 이 더하기 이는 사. 로그 Q도 이네. 로그 Q도 이. 그럼 P는 백, Q도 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유제 십일 번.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 얘는 로그 이 더하기 로그 x. 로그 이 더하기 로그 x로 바꾸고 얘는 로그 삼 더하기 로그 x로 바꿀게요. 일. 로그 x를 t로 치환하고 정리를 하자. 그럼 거기 x의 범위가 실수니까 여기 t, 로그 t, 로그 x의 범위도 실수고 t도 실수 이렇게 되는 거죠. 너는 일단 실수. 얘는 정리하면은 t제곱 로그 이의 t 로그 삼의 t거든. 로그 이하고 로그 삼 더하면 뭐죠? 로그 육. 로그 육의 t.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로그 이, 로그 삼 곱하고 어, 이 곱하기 로그 삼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두 근의 곱을 구하래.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 어차피. 음. 되겠네. 야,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면 얘 두 근이 뭐하고 뭐예요? 로그 알파 로그 베타죠? 얘 두 근이 로그 알파 로그 베타가 두 근이야. 근데 알파하고 베타 곱해주려면 두 개가 더해져야 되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또 알고 싶은 게 뭐야? 두 근의 합이잖아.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로그 육은 로그 두 개 더하면 알파 베타. 그럼 알파 베타가 얼마지? 이 마이너스 올라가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올라가면 육분의 일. 이렇게 하겠다.